뮤직 어워즈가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삼십여 명의 유명 아티스트들이 출연해 올 여름 가장 기대되는 시상식입니다. 그리고 이찬원의 팬들에게 매우 축하할 소식은 이찬원이 올해 TMA 어워즈의 라인업에 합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시상식 주최 측은 아직 아티스트 투표 기간이 끝나지 않은 관계로 공식 참여 아티스트 명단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을 받거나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아티스트만 참석 초대를 받거든요. 지난달 십칠 일 정오부터 이 주간 팬앤스타 공식 애플리케이션 및 웹페이지를 통해 더 팩트 뮤직 어워즈 랩 TMA 베스트 뮤직 공후 부문 결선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치열한 경쟁 후보들 가운데 이찬원의 풍등이 이천이십삼 TMA 베스트 뮤직 봄 일 위를 확정했습니다. 이찬원은 사전투표에서 이 위에 올랐으나 뜨거운 팬덤 화력에 힘입어 결선 투표 결과를 뒤집으며 대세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화려한 무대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현재 이찬원 역시 이번 무대를 준비 중이며 조만간 팬들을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퍼포먼스는 화려한 조명뿐만 아니라 시선을 사로잡는 안무까지 겸비합니다. 특히 이찬원은 이십 분 내외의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고요. TMA 시상식 역사상 이렇게 오래 공연한 아티스트는 없었습니다. 주최 측은 이찬원에게 특별한 무대를 선사했고 이찬원은 그 이십 분 안에 몇 곡을 부를지 완전히 결정할 수 있습니다. TMA 주최 측은 역대 시상식의 틀을 깨는 가장 독특한 퍼포먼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이찬원은 크게 놀랐고 자신에게 큰 특권인 만큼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그마 임영웅도 이런 특권을 누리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시상식에 반드시 이찬원을 초청할 예정이며 이제 이찬원 측의 참석 확인만 있으면 됩니다. 티엠에이를 준비해온 스태프는 두 가수가 각기 다른 무대에서 공연을 하고 공연 시간도 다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의 경우 트로트 대표 가수이기 때문에 메인 무대에서 더 길게 공연할 수 있습니다.